안녕하세요. 오늘은 5분 스케치랑 같이 젤 틴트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5분 스케치 주제는 양 스케치입니다. 양 스케치네요. Squiggle stroke 연습. 펜촉을 빙글빙글 돌리는 듯한 느낌의 squiggle stroke를 연습해보세요. Squiggle stroke 스케치는 선이 중첩될수록 진해지며 지나칠 경우에는 선이 사라지고 검은색에 가까워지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라고 나와있네요. 적당히 뽀글뽀글이를 만들라는 말이겠죠. 자, 이걸 하기 전에 우선은 젤 틴트도 같이 할 거기 때문에 젤 틴트를 그려보겠습니다. 이 젤 틴트는 어디서 샀냐면요. 아리따움에서 구입을 했고요. Long lasting 강력 젤 틴트입니다. 아리따움 아이돌 브로우 젤 틴트 2호 애쉬 브라운. 2호 애쉬 브라운 산 거 맞나? 이거를 구입한 이유는 제가 원래 집 근처에 토니모리도 있고 여러 군데 가봤는데 네이처 리퍼블릭에서는 판매하지 않았어요. 대신에 토니모리에서는 판매를 했는데 가격 대비 그렇게 좋다고 느끼지 못했고 우선 향이 되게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구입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킬커버. 올리브영에서 킬커버 이 마크 이걸 사려고 했는데 그건 왜 안 샀냐? 그건 너무 비쌌어요. 인간적으로. 2만원에 물론 10,000원짜리 증정품을 주시더라고요. 그 매장 그 행사로. 근데 그거 마크 이거를 위해서 2만원까지 투자를 해야 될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지 않고 찾다 찾다가 아리따움에 가보자. 아리따움에서 내 기억에 조금 쌌던 것 같아서 이거를 사게 됐어요. 이게 사실 한 번 한 거예요. 근데 오늘 피부과 갔다 오면서 좀 지워졌는데 조금 티가 나려나? 티가 안 날 것 같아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눈썹을 이게 하기 전이고요. 그리고 이거를 해봅시다. 사용 방법은 기초 메이크업 제품을 바르지 않은 눈썹을 잘 정리해줍니다. 1번이고요. 2번 제품을 원하는 눈썹 모양대로 세네 겹 두껍게 발라줍니다. 얇게 바를 경우 잘 떼어지지 않으니 두껍게 발라줍니다. 잘못 그렸을 경우 완전히 마르기 전에 수정하거나 닦아냅니다. 3번 최소 1시간 이상 건조시켜줍니다. 어제는 30분인가 밖에 안 했거든요. 그런데도 색이 착색이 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1시간 이상 내비둬 보겠습니다. 자, 건조시키는 시간이 길수록 컬러 발색이 진해지므로 개인에 따라 시간 조절이 필요합니다.
4번 완전히 건조시킨 후 눈썹 앞머리부터 살살 긁어내듯 천천히 벗겨줍니다. 한 번에 뜯어내거나 무리하게 잡아당길 경우 눈썹모가 빠질 수 있으니 살살 떼어냅니다. 제품 사용 후 24시간 내에 세정력이 있는 클렌징 제품 사용을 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해보겠습니다. 우선 발라줘야겠죠. 그래서 거울을 챙겨왔습니다. 이 물은 마실 수 있는 물이 아니기에 버려야겠네요. 너무 오래돼서. 자, 그러면은 이걸 벗고, 아이고, 눈썹을 로션 같은 게 묻었으면 없어지라고. 분명히 여기 수분크림 발라주신 게 묻어가지고 저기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 여기는 별로 촉촉하지 않아도 되니까 눈썹이 빠지네요. 닦으니까. 자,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 사실 이걸 바르고 그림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 되게 몰골이 웃길 것 같아서 어제 제가 발라보고 봤는데 몰골이 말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렇게 뭐가 묻어나와요. 이게 고성능이 아니라. 자, 발라보겠습니다. 눈썹 정리는 어제 좀 해놔가지고 오늘은 바로 이 정도면 됐을까요? 한 번 더 바를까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상할 경우를 대비해 면봉을 준비했습니다. 자, 면봉 하나 꺼내서 눈썹을 정리를 해봅시다.
이게 아닌데. 어제처럼 왜 깔끔하게 안 되지? 어젠 진짜 잘 됐었는데. 여기서 좀 더 그려볼까? 됐나요? 지금 시각은 6시 6분. 우선 여기까지만 해보고 그림을 그리고 다시 돌아올게요. 그림 그린 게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인 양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2017년 1월 24일. 이제 무슨 요일인지 써볼까요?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양 그리는 날이네요. 우선 양 테두리부터 따볼게요. 오늘 여드름 진료 받고 왔잖아요. 그래서 힘들어서 늘상 제가 제 스스로에게 힐링 타임을 줬잖아요. 오늘은 힐링 타임으로 이 과자를 가져왔습니다. 초코렛다! 맛있겠죠? 그림 그리면서 먹을지 말지 고민 중입니다. 이미 몇 개 뜯어 먹었지만 제가 양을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제가 양띠거든요. 그래서 양을 좋아해요. 양은 순하잖아요. 그래서 좋아해요. 하지만 저는 순하지 않아요. <laughs> 귀도 완성! 귀는 없는데 혼자 그렸는데 잘 그렸네요. 긴장된다. 우선 눈, 코, 입은 나중에 그리는 걸로. 눈, 코, 입? 그죠, 눈, 코, 입은. 아, 잘할 수 있을까? 빙글빙글 돌리는 듯한 느낌의 스퀴즈 스트로. 어디서 시작해야 되나? 여기서부터. 아니야, 선생님이 이거대로, 이걸 쓰신 작가님이 이거대로 따라할 필요가 없다고 했기 때문에 과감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엄청 빨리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이유는 뭘까요? 느낌적인 느낌. 이게 단점이 있네요. 연필 위치를 바꾸거나 강도가 달라지는 순간 조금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느낌이 많이 바뀌네요. 오, 선생님이 우려가 발생됐어요. 선이 지나칠 경우 선이 사라지고 검은색에 가까워진다는데 검은색에 가까워졌어요. 어머, 어떡해. 그러면 안 되는데. 오늘은 됐다 빨리 끝났는데? 지금 찍은 지 4분밖에 안 됐는데. 안 됐는데. 우선 여기까지 해보고 조금 더, 조금 더! 빈 공간을 채워보는 걸로. 막 그리는 것 같죠? 네, 맞아요. 막 그리고 있어요. <laughs> 자, 얼굴도 조금 채워주고. 오, 머리 뿌숑뿌숑뿌숑. 자, 눈은 드디어 그려봅시다. 눈. 제가 양띠면 몇 살일까요? 나이를 일부러 공개하지 않는 건 아닌데 그냥 조금 부끄럽기도 해서. 근데 이미 제가 몇 번 영상에서 몇 살이다 라고 언급을 했기 때문에. 그쵸?
나이가 옛날에는 드는 게 되게 무서웠어요. 그래서 지금 제 나이에 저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말해도 되나? 자살해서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게 무서웠고 이 나이에, 그래서 이 나이에 나는 지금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옛날에 혼자. 근데 어찌어찌 살아가다 보니까 나이가 차서 이렇게 있네요. 사실 저는 2, 3년 뒤에 저도 걱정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어찌어찌 살아서 그 나이가 되어 있겠죠? 옛날처럼 그런 생각은 아니에요. 뭐 자살해서 내가 지금 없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근데 그냥 좀 무섭긴 해요. 그 나이에 나는 뭘 하고 있을까 하는 막연한 무서움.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사셨으면 좋겠네요. 그런 생각은 제가 다 짊어지는 걸로. 짧고 굵게 진지한 얘기를 했네요. 그리는 내내 장난쳤었는데. 오늘은 정말 빨리 끝났어요. 지금 시작한 지 7분밖에 안 됐는데. 눈썹 문신 때문에 더 많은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럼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그리는 걸로. 이렇게도 보여드려야 되나? 짜잔! 완성됐습니다. 자, 다음은 나무 스케치네요. 자신이 없는데 잘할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이건 내일 도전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자, 5분 스케치 그림은 다 그렸고요. 시간이 좀 남아서 이 타투 시간이 좀 남아서 이렇게 그냥 영상을 켰어요. 되게 웃기네요. 그리고 근데 멀리서 보니까 되게 비율 잘 맞게 잘 그린 것 같은데요. 사진 이렇게 가까이서 볼 때는 되게 별로였는데 멀리서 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요. 모자는 너무 머리가 지저분해서 아까까지 묶고 있었는데 묶고 있던 머리끈이 끊어지면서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서 끊어진 머리끈 어디 갔을까요? 끊어지면서 지저분해서 이렇게 모자를 썼습니다. 오늘은 머리를 안 감고 잘 거예요. 아침에 감았거든요.
시간이 조금 남아서 저녁을 먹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왜냐면 1시간이 지나야지 이걸 뗄 수 있는데 아직 1시간이 안 지나서 저녁을 먹고 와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프니까요. 그럼 저는 저녁 와서 다시 이거 뜯는 영상 찍을게요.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밥을 다 먹고 왔습니다. 밥. 그래서 지금 시각은 7시 10분. 자, 타투 붙인 지 1시간이 지났죠. 그래서 이제 이 타투를 떼보려고 합니다. 자, 잘 보이기 위해 우선 타투? 모자를 뒤집어서 써볼게요. 자, 거울 가져오겠습니다. 자, 거울로 뜯어볼게요. 거울 보고 천천히. 지금 이렇게 문질러도 손에 안 묻어나와요. 다 말라가지고 1시간이 지나서 여기서부터 뜯어볼게요. 근데 여기가 조금 더 높게 칠해지긴 했네요. 자, 뜯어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뜯어지는 게? 보이시나요? 칠해진 게 색깔이? 오, 신기해. 봐도 봐도 신기해. 이렇게 뜯어졌어요. 자, 그럼 이쪽도 뜯어볼게요. 깜짝이야. 응. 보이시나요? 여기가 비어 보였는데 차 보는 게 보이시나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오, 잘 됐어요, 생각보다. 오늘은 클렌징을 이미 병원에서 해가지고 왔기 때문에 안 할 생각이거든요. 이거 오늘 바르고 한 번 더 바르고 자야겠어요. 1시간 이상 있어야 된다 그랬으니까. 생각보다 잘 됐는데요? 제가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거든요. 제가 옆에다가 하기 전, 후를 비교해서 붙여드릴게요. 진짜 여기는 벼 보이는 게 많이 없어졌어요. 그죠? 괜찮다. 이 가격 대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진짜 눈썹 그린 것 같다. 우와. 저 완전 대만족이에요. 이거 진짜 잘 쓰겠다.
전 마음에 들어요. 추천. 전 추천드려요. 괜찮은데요? 젤 틴트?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서 더 마음에 드네요. 이게 또 유통기한이 2018년 8월 9일까지예요. 내년 8월까지 이거 한 통 다 쓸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씻겨나가면 얼마나 또 벗겨질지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오늘 자, 이제 완료된 뗀 것까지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이네요. 되게 신기하다. 이거 되게 그거 같이 생겼어요. 그거 뭐지? 어린 시절에 목공풀 있죠? 신기해. 안녕하십니까. 후후후. 그만 장난치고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오늘은 5분 그리기와 눈썹 타투 한꺼번에 해봤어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제 설거지하고 할 일 하고 부모님 오시면 내성적인 보스를 보고 잘 예정이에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